안녕하세요. 주아TV의 주아입니다. 오늘 주아가 하리보 코아쿠트 먹방을 해볼 건데요.
Power on. Bluetooth mode.
안녕하세요. 제 친구 지우예요. 응. 남자애들이요. 저희 엄마 갖고 욕해가지고 짜증나가지고 117에 신고를 했거든요. 아, 진짜 신고를 했는데 무슨 상담원이 통화 중이래요. 그래서 이따가 다시 신고를 하려고요. <laughs> 이제 저 먹어볼게요. 가까워. 머리가 찌개. 먹을게요. 주아가 죽었어요. 못 먹었는데.
살았어요.
끊어졌어요. 주아가
살았어요. 괜찮아? 귀구멍이.
간지럽히면 알아. 제가 아픈 건지 안 아픈 건지.
<laughs> 안가. 잠시만요. 발가락을 간지럽히고. 좋아, 움직여요.
이제 잘했어요. 정말 힘들어.
이거 한번 흘려줘.
응? 응?
제가 태어나게 하는 중. 성공. 안녕하세요. 주아가 어디를 갔어요? 내 입술이 너무 빨갛게 나오는데 립스틱도 안 발랐는데?
멈춰! 멈췄어?
나 핸드폰을 볼 때 실제로 이렇게.
야, 왜 안 멈춰?
아, 깜짝이야.
괜찮을 것 같아.
제가 카메라로 진짜 이렇게 입술 빨간지 봐볼게요. 카메라는 안 빨가거든요. 근데 여긴
진효야, 이 화장 먹자. 이것도 새로 샀어.
아, 이런.
이 화장.
안녕하세요.
집에서
가졌어? 여기
응. 대신 너무 큰 거 말고.
오!
야, 근데 내가 너가 좋아할 만한 거 알려줄까?
뭐?
팝핑보바 있다?
어?
팝핑보바. 입에서 터지는 거. 너 그거 싫어하지? 그럼 내가 다 먹어.
근데 이렇게 되는데 내가 잘라서 먹을게.
나.
너 한 거 딸기도 있다. 아, 근데 아이스크림이 어렵네?
아니, 괜찮아.
어?
그냥 먹어.
잠깐만.
잠깐만, 나 다리 좀.
아니 근데 아니 딱 너는 괜찮냐고 물어보는 거야.
아,
먹어볼게요.
이거 먼저 뜨자.
아. 오, 마빙고.
아야. 여기 있어. 얘 이거 살얼음인 줄 알아.
이거 딸기다.
응, 이거 딸기 맛이야.
맛있다. 아!
근데 지유야, 이거 원래 내가 원래 먹었을 때 입에서 톡톡 터졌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나 방금 먹었는데 왜 안 터지지?
아니, 이게 얼리면은 좀
사라지나 봐, 효과가.
야, 일단은 부셔. 야! 빙수.
오!
최대한 긁어.
땅파기 도리!
저희 팔고 올게요. 꿀을 뿌려볼게요.
뿌려볼게. 아, 야, 딸기 반으로 나눠서 우리 먹어볼래?
일단 지금 팔고.
잠깐만, 뿌려볼게요.
이걸 빙수로 다 할게, 이거.
응.
나 뿌릴게.
뿌려봐요. 와, 진짜 근데 이게 벌집꿀 색깔이야.
이거 벌칙꿀인데? 거의.
내 집에 있는 건 벌집꿀 색이 아니거든. 할머니 집에서.
근데 이거 진짜 벌칙꿀색인데?
그니까.
이거 카라멜 같아.
어, 그치, 그치. 카라멜 녹인 거 올린 것 같아, 약간.
카라멜 색. 그러니까 근데 벌꿀집 색 같고.
응. 꿀.
이거 좀 들어줄 수 있겠니? 맛있겠다. 저 다음에 저희 집에 친구들 오면은 이제 뭐 줄 건데요. 근데 그거는 저희 엄마가 담당해야 돼요.
주아야, 얼른 하고 먹어.
응.
지우 금방 가야 되잖아. 못 먹겠다.
10분 남았는데.
얼른 하고 먹어.
그치?
여기.
저기 1분 빠르거든, 잠깐만. 잠깐만, 이거. 봐봐요.
짜잔.
맛있겠죠? 이거 내가 비벼.
야, 이거 딸기 반 나눠서 우리 먹어볼까?
근데 일단 비비지 마.
너가
나 이거 국물 먹어. 비비지 말고 이렇게.
안 비비고 그냥.
야, 꿀 이러고.
야, 꿀 뭔데?
겁나 맛있겠는데? 야, 이게 꿀이 열면은.
그니까.
이렇게. 아, 야, 마이크 갖고 와, 빨리.
마이크.
나부터 할게. 아, 너부터. ASMR.
야, 딸기 얼린 거 겁나
맛있다.
딸기 얼린 거 겁나 맛있는데?
엄마한테 주아는 조금만 조용히 해달라고.
제가 내가?
응.
주아가 그랬다고 해. 딸기 조금만 조용히 해달라고 주아가 그랬습니다.
ASMR 꿀꿀.
딸기가 너무 컸어?
응. 딸기 진짜 맛있다.
먹어볼게.
이거 진짜 맛있다.
각도를 바꿨어요.
각도 바꾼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
왜냐면요, 그거는 저희 막 하고 너무 불편해요. 미쳤다!
그러니까. JMT 존마탱.
이거 이거 아니죠?
응, 존마탱. JMT.
엄마! 존맛탱이 여기야?
좀 비속어라고 해야 되나? 그 예쁜 말은 아니지.
그리고 이거 아니면 진짜.
엄청 맛있어요 하면 되는데 존맛탱 이렇게 하는 거는.
응.
거기가
응.
얼마 안 남았다, 그치?
응.
근데 먹으면 순식간에 사라져. 응.
기다려봐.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말하고 있는 거. 아, 기다려.
맛있어서 기절.
하리보 갖고 와.
근데 맛있어서 기절해.
하리보 주세요.
네, 주황색이랑
꿀이 얼었어. 꿀이 얼었어, 정말, 진짜로.
노란색 투척 투척. 오케이. 내가 노란색 담당할게.
다 조사.
조사 조사 조사.
엄마 근데 엄마 조사가 여긴가?
이것도 올려 먹어봐. 맛있어.
조사 버려 이런 게?
귤이 겁나 커요, 여러분들.
한 개만 넣자 일단. 근데 이건 아니 이건 부시면 과즙 나와가지고 맛이 이상해. 부실까?
부실까? 반.
몰라, 그냥 해 일단.
딸기와 귤의 조합은 맛있겠지 뭐.
근데 뭔가 맛없이 보이는데.
아, 그냥 해보자.
맛없어 보이지 않아? 근데 솔직히.
아, 그냥 일단 섞어. 일단 섞어.
응. 근데 맛있겠는데?
내가 근데 먼저 한번 시식해봐. 맛없는지 맛있는지.
응.
내가 먼저 시식해볼게.
이거 다 먹어. 그냥.
한번 시식을 해볼게요. 아니, 귤이 안 들어와.
어때요? 맛없죠?
응? 괜찮은데?
그래요? 한번 먹어볼까 나도? 귤 한 개만 더 할게. 나도 먹게.
응, 응.
<coughs> 맛있어요?
네.
즙이랑 이런 게 근데 좀 맛있게 보이긴 해.
응. 잘 어울려요.
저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보세요. ASMR 좀 해봐요.
응?
응.
이거 귤맛밖에 안 나는데요?
근데 괜찮은데요?
응.
또 넣을까?
응.
넣을까? 넣을까?
이게 이대로만 먹는 거죠.
응? 응, 응. 또 하나씩 먹자, 귤.
응.
내가 이거 귤 담당할게.
응.
먹어.
아, 잠깐만.
이렇게 두 개야, 두 개.
내가 방금 그대로 있어.
두 개. 응? 응.
김이 자꾸 튀어.
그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좀 섞어야지 않니?
응, 아, 그렇네. 먹어볼게. 알겠어요. 너부터 할래?
아니, 너부터 해. 지금 여러분 괜찮나요? 지금은 완전 좋아요.
41분이야. 4분 뒤면 가야.
4분. 귤 껍질이 잘 안 남겨져.
근데 30분.
응?
엄마한테 30분에 간다고 말했는데.
괜찮아.
잠시만. 엄마한테 카톡 왔나? 아, 안 왔네. 뭐 시간
아, 몰라, 다 넣어버려 그냥.
다 넣는다고? 으깨, 일단 으깨.
일단 그냥
근데 그게 맛있을까?
맛없겠지? 하지만 먹어볼게. 맛있을 수도 있잖아. 귤탱이를.
곰탱이는 죽어.
이번에 더 상큼한데?
으깨, 으깨 빨리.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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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응, 근데 귤 한 개만 더 먹네.
응?
내가 이거 담당할게.
그럼 내가
아니, 너 새로운 거 넣어도 돼.
이거 넣을게.
점점 맛없어 보이는데.
엉망진창이 되어가고 있어. 나 그냥 이거 그냥 먹어볼까 한번? 이거 넣은 거?
응. 어때요?
이거 합쳐 먹어볼게요.
어때요?
달콤했던 게 밍밍해지는 맛이에요.
근데 맛있을 수도 있어요, 더.
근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맛있어서 죽어. 아기죠.
다 먹었냐? 응? 어, 잘 참는데? 잘 참네, 지우야.
나, 어? 아, 겨드랑이 안 되고 발바닥만요.
야, 먹을 때는 냄새도 안 나냐?
괜찮은데, 지우 괜찮은데요?
나도.
야, 이제 얼른, 얼른 먹고 가.
나도 간좀.
늦은다.
하.
45분이다.
가야 돼?
얼른, 얼른.
안녕히 계세요.
이 친구는 참 좋은.
다 먹었냐? 더 먹어. 몇 숟갈 더 먹어. 괜찮아?
뭐 지우 싸줄 거 싸줄래?
시간 있네. 어? 못 사줘, 그거는.
아니,
안 돼.
응. 주아 핸드폰 그거 멈춰, 이제.
비닐봉투에 싸줄. 비닐봉투에 지우 싸줄게.
아니야.
아니야.